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백범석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 가끔씩 걸리는 이 bounty map, 이 맵에서 엄청 병맛 전략을 알아내 버렸거든요. 여기서 무조건 이겨버린 필승 전략. 일단 캐릭터 다이너마이크 선택 해주시고 플레이. 그럼 바로 시작해 주시면서 그 외에도 다양한 버그도 보여드릴 할게요, 여러분들. 이게 정말 병맛 꿀잼 전략이라서 시작하자마자 가득 켜주시고 때려! 자, 일단 잡았죠? 다 잡았어. 근데 궁을 초반에 무조건 채워야 돼. 채우면서 점핑대를 타버려. 자, 나머지 필요 없어. 그렇지. 우리 팀이 가장 먼저 탔네. 그러면서 이 궁극기를, 자, 나머지 상관없습니다. 누가 이기든지든. 자, 여기서 여기다가 궁을 쓸 거야. 이러면 애들 못 와요. 이제 못 와요. <laughs> 저 점핑대 타고 못 옵니다. 자, 이거 못 와, 못 와, 못 와, 못 와. 쟤네 아무것도 못해 이제. <laughs> 이러면 진짜 아무것도 못하죠 전략입니다 이게 여러분들. 예, 상대 지금 게다가 우리 때릴 수도 없어. 궁도 못 채워. 아무것도 못하죠? 우리 팀원만 트롤 안 하면은 아무도 못, 어, 못 막어 우리. 예, 아무것도 못해. 우리 팀만 지금 점핑대를 타고 안 가면은 절대 못 이깁니다 상대. 어, 상대 다이너마이크 궁만 안 채워주면 돼요. 게다가 예, 지금 벽 뚫는 애 한 명밖에 없기 때문에. 야, 그렇지. 어, 해봐 해봐. 마, 맞아주면 안 된다. 어, 팔 비트 맞아주면 안 돼. <laughs> 이 전략이 정말 꿀잼이더라고요 여러분들. 초반에 이겨버리고 가장 빨리 점핑대 타가지고 저기 부셔버리기. 이런 못 쫓아와요. 아예 쫓아오질 못하죠? 아무것도 못하죠 전략. <laughs> 아무것도 못하죠. 뭐 이 상태로 뭐 그냥 오십, 오십 초 동안 잠자면 되겠네. 예, 여러분 배속을, 오, 자, 이, 이걸 넘어온다고 다이노 점프로? 야, 다구리 하면 되죠? 다구리? 궁, 궁, 궁 채워주면 안 돼. 안 돼! 안 돼! 실수 실수! 하지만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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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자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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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서 가져, 가져 켜주시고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기절잼? 기절잼, 기절잼? 오. 아, 이거, 이거, 나 때문에, 나 때문에 지나요? 오. 이제 애들이 막 부시기 시작하네. 그렇지. 자, 도망가. <laughs> 슉. 도망가 버리기. 와. 다이너마이크 다이노 점프로 넘어와 버리네. 또 다이노 점프만 아니었으면 우리가 무조건 이기는 건데. 그래도 뭐 이기죠 여러분들? 초반에 애들 멘탈 터졌어. 이거 터질 수밖에 없어. 예, 요 전략이 멘탈이 그냥 갈립니다. 요거 당하면 멘탈이 갈리더라고요. 제가 당해봤어요. 빅토리! 콜레트는 육체의 후딘입니다. 뭔 소리지 이거는? 자, 콜레트가 지금 오! 벽 뚫어버렸어. 어, 벽을 뚫어버립니다. 뭐야? 하나의 물블록을 찾았습니다. 맵메이커에 배치할 수 없습니다. 지금 에드거가 일 대일 싸우다가 포탈기 타고 가버리면, 어? 여기 뭐야? 물블록이 있는데 일 타일이? 이 물블록 이런 식으로 일 타일 둘 수 없는데 이거 버그인 것 같습니다. 다시 죽고 한 번 더 가나요? 타고? 어, 이거 일 타일 뭐야? 까마귀의 공격이 미니봇에 다른 것보다 더 많은 피해를 주는 이유는 무엇입니까? 또한 세 개의 단검이 모두 맞았을 때만 가능합니다. 바로 재생해보시면은, 자, 크로우가 자, 백십이씩 백십이씩 데미지. 근데 가까이 때리면 이렇게 천삼백사십사.
자, 뭐, 오, 천사백육십사, 백사십이, 천사백육십사? 어, 뭐야 이거 말이 돼 이거? 이거 뭐 핵이야 버그야 뭐야? 그리고 비오티가 진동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로보트가 껴가지고 여기다 빙결 빙판 쓰는 건 많이 봤죠 여러분들? 근데 띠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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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공처럼 튕겨! 뭐야 띠용 띠용 튕겨버리기제 탱탱볼 아니야? 이것은 버그입니까? 라면서 이거는 유저가 만든 병맛 맵인데 보시면은 자, 온통 물로 둘러싸인 맵. 자, 공 차버려. 띠용. 어, 공 굴러가는 거 봐. 공이 적기지까지. 아, 굴러가나요? 굴러가나요? 꼬린? 아, 근데 여기까지밖에 안 차는데 여기까지 가버리네. 근데 쭉 약간 빙판길처럼 미끄러집니다. 여기다 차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? 공을? 띠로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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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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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로 가?
여기 쳤다 어디로 간 거야 이거? 어디로 가 이거? 여기로 쳐버리면 어디로 갈지 궁금한데? 그럼 이렇게 끝까지 가는 거 아니겠죠 여러분들?
다시 일로 와주시고. 자, 뭐야? 어, 어 이렇게 되면은 골인 일 대일. 와, 요런 맵은 왜 난 안 걸렸지? 이런 이런 병맛 맵까지? 실수로 물리학의 법칙을 위반했습니다. 자, 요것도 재생해보시면은 여기도 좀 대박인 게 대리리 띠용 넘어가 주시고 한 번 더 띠용 넘어가 주시고 오랜만에 또 버그를 씁니다. 오, 뭐야? 벽 넘기 버그? 또 써버려 오랜만에? 벽 겁나 잘 넘네. 에드거의 벽면 결함? 자, 요거 재생해보시면은 자, 에드거가 벽에서 평타 때리는데 어, 부셨어. 뭐지? 다시 한번. 자, 여기다 소환했잖아. 이거 어떻게 부신 거야? 벽 뚫어서 때려버려. 지금까지 가장 긴 점프라면서 요거 정말 꿀잼인데, 자, 여기 다 장애물 깔아버리고 여기서 점프 띠용. 와, 점프 겁나 길게 해버리네. 여기 꽃갈꽃 같은 거 깔면 이렇게 오 멀리 점프한다는 거 공중에서 끝마쳤네. 버그. 적군이 득점하려고 할 때 슈퍼셀은 도움을 주기로 결정합니다. 자, 이것도 재생해보시면은 자, 브롤볼에서 공을 일로 깠어. 득점하려고 할 때, 오? 뭐야 이게? 다시 한번 기회를 주네? 이거 무조건 무조건 적팀 골 넣는 건데? 요런 또 버그가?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 보석을 얻을 수 없습니다. <laughs> 울고 있고. 요것도 좀 웃긴데 재생해보시면은 병맛 맵에서 볼 수 있는 증기명기. 자, 열다섯 개째 먹어주시고, 자, 수제 이템 열일곱 개 먹어주시면서 마지막에 이제 도망치려고 하거든요 얘가. 오! 웃어가지고 오! 요요요요요요 하고 또 공 채워주시고 죽으려고 해. 다시 한번 궁 뚜루루루루. 어!
와, 이거 뭐야, 열일곱 개 다 여기 뿌려버렸어. 이러면 게임 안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? 공은 치료가 필요한 것 같다. 공을 봐. 보시면은 자, 공을 찾으시고 엠즈가 공 잘 봐봐요. 오, 뭐야, 공이 이제 약간 버그 걸린 것 같거든요? 스프라우트가 공 써가지고 공 잘 보세요. 스프라우트 공 가져가고 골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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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 가져가자. 공. 오, 뭐야, 다시 여기 있어. 일로 찼는데 분명히. 뭐야? 다시 한번 또, 또 버그 걸렸나요? 오, 또 여기 있어. 아까 스프라우트 이거 궁 잘못 궁 버그 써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. 여기 버그 걸린 것 같아요. 오, 또 여기 있고. 이거 뭐야 이거 미스테리인데? 미스테리 공인데? 순간이동 공? 공 순간이동잼? 뭐야? 공 여기 렉 걸렸네. 버그 걸렸네 이거. 요런 스프라우터도 요런 버그도 쓸 수 있구나. 공이 지금 아까 그 벽에 다시 껴있습니다. 계속해서. 어, 울고 있어. 게임이 진행이 안 되잖아 이거. 요거는 무승부로 끝나지 않을까. <laughs> 예. 여기 계속 있을 것 같아. 어? 아, 이렇게 해서 골 넣으면 되겠다. 내가 안드로이드에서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했다고 생각한다. 요거도 재생해보시면은 뭐야 이거. 뭐야 이거 게임이 완전 깨져버렸는데? 뭐야 게임 버그탱인데 버그탱이? 근데 여기 여기 인게임바 대박인 게 이거 게임 끝나고 대박이거든요? 자, 총 쏠 때 요런 느낌. 와, 게임 망가질 대로 망가졌다. 근데 좀 뭔가 신기해 보이기도 합니다. 안에 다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러면은? 화내고 있고. 적팀은 이런 상황 모르겠죠? 적들도 막 다 이런 거 아니야? 와, 이 상태에서 이 사람 뭐야? 세 명 남았다고 하거든요? 어, 이걸 이긴다고? 이걸 일 등 한다고? 설마? 와, 이걸 일 등 해버리네? 그러면서 요런 거. 와, 이거 뭐야, 모자이크 뭐야 이거? 어, 너무 재밌다 이거 효과. 신규 모자이크? 여기서도 이거 뭐야 이거 버그 뭐야? 뭐 이런 거 같아. 다른 거에도 이런 느낌. 뭐야? 또 게임 시작해도 이런 느낌. 연습하기에도. 와, 게임 터졌네. 게임 터졌어. 이게 리얼 사이버펑크다. 야, <laughs> 계속 화만 내고 있어. 버그가 안 풀려요. 자, 다른 브롤로 봐도 요런 느낌. 크로우 봐도 요런 느낌. 뭐야 이거 도대체. 다 짜그라졌어. 그럼 이번엔 타라의 신규 가젯 그림자 소환 요걸 선택해 주시고 요 상태에서 신규 하이스트 병맛 맵 이 맵에서 플레이하면 또 무조건 이기는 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바로 플레이! 그럼 다시 한번 시작해 주시면서 이건 뭐야? 약간 좀 미로맵인 것 같은데 여러분? 자, 여기서 타라의 신규 능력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신규 가젯 써버리면은 순식간에 파괴할 수 있다는 거. 우리가 더 빨라 이 녀석들아. 자, 팔 비트 뭐해, 시간 낭비하지마. 자, 그래서 타라 가젯 써버리고 슉! 때려! 얘들아 때려! 공격 공격! 그렇지! 와, 니타 공부가 더 빨라! 너무 쉽게 승리. 야, 와, 타라 가젯 개꿀이네 여기서. 하이스트 병맛맵은 타라 개꿀이라는 거. 나이뚜. 자, 한 번 더 플레이. 바로 시작해 주시면서 이건 뭐야? 요런 것도 타라 신규까지 너무 쉽게 이겨버리지. 자, 여기도 카 같이 써. 쭉 때려버려 얘들아.
왜 그러지? 때려버리고 한 번 더. 가장 빨리 승리. 와, 몇 초 컷이야 이거? 대박인데? 바로 스타 플레이어. 엄청 꿀잼이다 여러분들. 이거 한번 해보세요. 그럼 좋아요 구독까지. 뿅.